짠! 저희 강원도 속초에 놀러 왔어요. 리조트 체크인 시간이 비어서 날씨도 춥고 해가지고 지금 찜질방에 왔습니다. 아빠랑 탕에서 놀다가 지금 짜잔 자고 있어요.
잘 자네.
잘 자네. 생각보다 찜질방에 사람이 별로 없네? 비어있어 이렇게 다. 그래서 조용해. 조용해서 우리 아들이 잘 자고 있어. 이따 일어나서 이제 매트에서 뒹굴뒹굴 놀으라고 해야겠어요. 유진아! 우리 유진이 자고 일어났어요. 유진아, 여기가 찜질방이라는 곳이야. 찜질방, 엄마 아빠가 좋아하는 곳. 어때? 맘에 들어? 여긴 어딘가 집은 아닌 것 같고. 잘 잤어? 자고 일어났더니 새로운 곳이야. 아이고. <laughs> 지도 목욕했다고 뽀샤시하네. <laughs> 아빠 양머리 해주세요 해. 사이즈가 될라나? 어? 유진아! 아이고 귀여워. <laughs> 까꿍! 까꿍! 까꿍. 응? <laughs> 건드지 마 자꾸. 왜?
유준.
왜? 뭐가 문제야? <laughs>
엄마 이거 봐봐.
뭐야? 아 귀여워. <laughs>
유준.
이거 관심이 끈에 관심이 이제 없어졌나 보다.
오, 간다.
어디 가는 거야 이제?
어, 성충이 같아. 어?
귀여워. 유진아, 여기 어디야? 어? 유진아,
유준 여기 어디?
여기 저 길 건너에는 아바이 마을.
유준, 유준.
저거 어떻게 잡지?
표정 봐.
저걸 어떻게 잡지? 이리 와 해, 이리 와. 네가 기어. 엎드려, 이제 엎드려. 발을 빼서.
어? 뭐야? 어떻게 할 거야?
엎드려.
주문을 외워.
엎드려, 거기서 뒷발을 빼.
어떻게?
신발.
조금만 더. 아유, 조금만 더.
콜라당 앞으로 자빠지겠다. 엎드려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엎드리면 돼. 포기했어? 왜 이렇게 짤뚝해 보이냐? <laughs> 왜 이렇게 짤뚝해 보여?
한다. 단다. 아유, 단다, 아유.
넘어간다. 앞으로 넘어간다.
어우, 닫다, 닫았어.
어떻게 됐냐?
팔을 한쪽 팔은 어디 있는 거야?
와, 안 넘어지네. 넘어질 줄 알았는데.
야, 그거 입에 안 돼.
아이, 지지지지. 유준아. 헉? 무슨 소리야?
유진아, 왜 이래, 왜, 왜?
<laughs> 얼굴 어디 갔어?
어떻게 된 거야, 이게?
야.
어이구. 어우, 됐어.
아우, 오, 상남자인데. <laughs> 뭐야? 수건이네. 입 좀 닦어, 그걸로. 유준아, 입 좀 닦어.
어우, 침. 닦아, 닦아.
네 입 좀 닦어. 그렇지, 입 좀 닦어.
어우, 맛.
그래.
입을 닦네.
네 입 좀 닦어, 질질.
닦였어, 닦였어.
잘했어. 우리 유준이 가슴 있어. <laughs>
가슴이 장난 아닌데?
가슴이 장난이 아닌데? <laughs>
가슴 골이 좋아.
야, 섹시하네, 우리 아들.
어.